아, 시장이 어려운 건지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지에 대한 자기 객관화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시장이 나쁘다라고 생각하면 제 마음은 편하죠. 마음은 편한데 어, 한편으로는 제가 할 액션 아이템들이 생기지 않는 거고, 이걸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챙겨야 될 게 되게 많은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, 한편으로는 그렇게 해야 이제 다음에 액션 아이템이 생기죠. 그걸 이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. 이 영상에서는 제가 목표를 이뤄가는 모습들 보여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라이브 방송할 때도 제 목표 리뷰하면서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저는 이제 필라테스 센터 두 개 운영하고 있고, 블로그 대행 사업, 그리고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게 이제 목표를 세우고 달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얻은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월순익 삼천만 원 버는 게 목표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월순익 일억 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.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어, 여러분들 각자의 목표 이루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좀 준비해온 주제는 이제 불황이냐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거냐, 이 주제로 조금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. 이게 자영업자, 저도 이제 필라테스 센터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막 행복하다는 소리 막 했었는데요. 그게 사실 사업이 무척이나 잘 돼서 행복하다는 소리는 아니었습니다. 진짜 진심으로 좀 열심히 충만한 삶을 살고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한 거고요. 그리고 그때도 어려움이 없고 고민도 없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즘에 필라테스 센터 매출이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. 이게 팩트라고 할 수 있고요. 뭐 어떤 일들이 있었냐고 하면요. 일단 일 호점, 필라테스 일 호점에서는 에이스 선생님이 그만두셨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잘하시는 선생님도 그만두셨거든요. 이 두 분이 갑자기 그만두시는 바람에 어, 회원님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, 선생님 왜 이렇게 자주 바뀌어요? 라는 피드백을 듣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그리고 여전히 그 먹튀 사건들이 이제 뉴스 보도에 나옵니다. 최근에도 헬스장 먹튀 사건이 하나 나와가지고 그런 게 나올수록 이제 필라테스 센터들에는 이제 부정적인 요소로 작동하거든요. 사람들이 센터를 신뢰를 하지 않으니까. 그걸 이제 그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 조치들을 해놓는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호점에서는 어, 문의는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신규 문의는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결제 금액 자체가 낮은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매출을 유지하려면은 한 사람당 결제하는 평균 금액이 한 칠십만 원 정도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는데요. 지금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의는 계속 들어오는데 결제하는 단가가 낮아지니까 매출이 안 나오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원인 중에 하나는 개인 수업 문의가 많이 줄었습니다. 그러니까 개인 수업이 아무래도 단가가 높거든요. 그래서 십 회 결제하면 오십만 원 이상이고 뭐 이십 회 하면 바로 백만 원이 넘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순위 문의가 많이 줄긴 했어요.
일 호점 상황은 이렇습니다. 이 호점은 그 지난달에 바로 흑자 전환을 했어요. 그리고 원래부터 흑자 나던 그런 센터여가지고 추석 때 잠깐 힘들었고 그걸 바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지난달에는 오히려 일 호점보다 이 호점에서 돈이 벌리는 상황이었고요. 아마 이번 달에도 좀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이런 상황을 겪으면서 아, 그래도 다행이다 싶은 것들이 있는데요. 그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. 블로그 대행을 하면서 글도 써드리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다른 센터의 이야기들을 직간접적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케이스를 봤을 때 다들 힘들어하는 상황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그래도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시월에 이벤트를 해가지고 매출을 끌어올려서 겨울나기를 준비했다, 이런 전략을 가지신 분도 있었고, 어, 정말 잘하던 센터인데 뭐 갑자기 추석 이후로 개인 수업 신규 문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얘기 들으니까 와, 정말 경기가 안 좋은 건가? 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그나마 또 다행인 포인트는 일 호점이랑 이 호점이랑 저희가 그 뭔가 영업이 안 된다 싶으면 그 주위에 있는 센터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일단 검색은 다 해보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이 두 센터의 주변 센터들이 보면은 가격 할인 이벤트를 엄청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필라테스 센터에 한정해서는 일단 가격 할인이라는 얘기는 현재 매출이 잘 안 나오고 있다라고 봐도 거의 무방하거든요. 보통 매출을 땡기는 수단으로 이벤트를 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아, 이게 우리 센터만 어려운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나마 또 다행인 포인트 세 번째는 매출의 하락폭이 줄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작년 이맘때쯤에는 저희 일 호점이 있었으니까 일 호점에 매출이 있잖아요. 그래서 살펴봤더니만 어, 매출이 그때도 떨어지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 올해는 그 떨어지는 폭이 조금 덜하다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뭔가 저희가 운영을 해가지고 약간의 개선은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그나마 다행이고, 그리고 정말 또 다행인 포인트 네 번째는 어, 지금 당장 저와 와이프 스스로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검색해가지고 우리 센터의 노출도 확보하는 게 지금 제 목표란 말이에요. 그리고 특히나 이럴 때 어려울 때는 어, 경쟁 센터들도 너무 자연스럽게 그 마케팅 예산을 줄이기 마련이거든요. 그러면은 당연히 그 경쟁 노출도에 있어서 경쟁이 좀 덜해집니다. 이럴 때 이제 치고 나가지고 잘 관리를 해두면 일월에 잘 될 때 확 들어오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월 달을 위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관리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최근에 또 하고 있는 게 센터의 브랜딩을 조금 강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따가도 얘기할 간판 교체 작업이랑도 연결이 되는데요. 이 호점을 저희가 이름을 바꿉니다. 그래서 이 호점 이름을 바꾸면서 간판도 교체하고 그 메인 메시지나 이런 것도 다 조금씩 더 강화를 하고 있거든요. 이제 브랜딩 강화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와이프는 상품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그냥 필라테스만으로 경쟁을 하니까 다른 센터랑 그렇게 차별점이 없잖아요. 그래서 뭔가 부가적인 서비스를 더 붙여가지고 어, 좀 특별한 필라테스 센터로 남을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고요.
그래도 또 좀 다행인 거는 그 선생님들과 유대관계가 조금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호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팔월에 인수했으니까 이제 삼 개월 차에 접어드는데, 이제는 선생님들이랑 저희도 좀 알게 돼가지고 서로 서로를 의지하는 관계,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새로운 프로그램을 한다고 했을 때 선생님들 참여도 조금 기대되는 상황이고, 이런 것들이 이제 내실적으로 좀 다져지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게 네 번째 포인트였고요. 그리고 그나마 좀 다행인 포인트 다섯 번째는 어, 이 상황을 되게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, 지금 제가 어, 매출이 그렇게 제 기대만큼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리저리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, 이 역량이 작년 사월 달 첫 번째 필라테스 센터 인수했을 때만 해도 이런 게 없었어요. 되게 어, 기분이 나쁘거나 아니면 서-, 와이프와 싸우거나 이런 방식으로 좀 드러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냥 매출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고, 그걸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이걸 어떻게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힘이 되게, 어, 사업자로서는 중요한 힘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걸 가지게 돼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와이프랑 둘 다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. 그게 조금, 어, 정말 다행인 부분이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실들을 쭉 나열하고 그것들의 원인들도 생각해보고 이걸 건설적인 대화로 나갈 수 있는 게 이제 사업가의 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매출이 잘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포인트 다섯 개까지 얘기해드렸고요. 예, 최근에 저녁에 아이 책을 읽어주는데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. 어, 호랑이를 만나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. 이 너무 잘 알고 있는 속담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 상황이 딱 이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이 영상 준비하면서도 제 스스로 그 생각 정리가 됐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앞서서 이야기한 것들이 아, 시장이 어려운 건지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지에 대한 자기 객관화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시장이 나쁘다라고 생각하면 제 마음은 편하죠. 마음은 편한데 어, 한편으로는 제가 할 액션 아이템들이 생기지 않는 거고, 이걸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챙겨야 될 게 되게 많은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, 한편으로는 그렇게 해야 이제 다음에 액션 아이템이 생기죠. 그걸 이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좀 제 스스로 이제 생각이 정리된 게, 아, 이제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해야 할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생각에서 이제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왜냐면 이 요소가 없으면 내가 계속 그 안 좋은 상황에 몰리면 계속하기 힘든 결정을 해버릴 수도 있어요. 가격 할인이 그 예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 할인을 너무 하지 않는, 그 않으면서도 그 센터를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 나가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힘든 시기지만 센터들을 잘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 인생 파이팅 하면서 우리 인생도 파이팅 하려고 하고요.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이 시간에 도움되는 내용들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